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모네의 문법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 공부할 내용은요, 바로 독립어입니다. 자, 문장 성분에서 주성분, 부속성분, 독립성분이 있었고 오늘 마지막으로 독립어에 대해서 배우겠습니다. 이 독립어는 진짜 공부할 게 너무너무 없습니다. 다만 어, 몇 가지 주의해야 될 점만 어, 간단하게 오늘 이 시간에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화면을 볼게요. 자, 독립어는 자, 헷갈리는 게 뭐냐면 우리가 품사에서 독립언을 배웠고요. 이제 문장에서 독립어를 배웁니다. 품사는 누누이 제가 얘기를 하지만 품사는 단어이고 정해진 거예요. 사전적 정의가 뭐 감탄사, 명사, 부사 이렇게 고정적인 거고, 문장에서는 어, 그 기능 쓰임, 그 성분이 어떤 쓰임을 하고 있냐에 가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품사랑 문장은 체계가 다르다는 점을 항상 기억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품사를 배울 때는 감탄사 같은 경우는 독립언이다 이렇게 공부를 했는데요. 굉장히 말이 비슷해요. 독립언에서 니은만 빠져서 문장에서는 독립어가 되죠. 자, 이때는 당연히 감탄사가 독립언에서 쓰였던 감탄사는 그대로 문장에 가서도 독립어가 됩니다. 부사가 부사어가 되는 거랑 같은 위치, 관형사가 관형어가 되는 거랑 같은 위치입니다. 그 다음에 꼭 감탄사뿐만 아니라 문장 내에서 독립적으로만 쓰이기만 하면 다 무엇이 된다? 독립어가 된다. 그래서 체언 플러스 호격조사라던가 호격조사가 생략된 형태인 체언도 독립어가 된다. 이렇게 두 가지를 잘 구분을 해서 배우면 됩니다. 자, 그러면 독립어의 정의를 볼게요. 독립어는 문장 중 어느 성분과도 직접적인 관련이 없는 독립된 성분이다. 자, 예시를 봐야 더 이게 머리에 쏙쏙 들어오겠죠? 자, 독립어는 그래서 감탄사, 체언 플러스 호격조사, 접속 부사인데 예문에서 어떻게 이것들이 음, 실현이 되는지 보겠습니다. 아이고, 허리가 아파 죽겠다 라고 했을 때 아이고는 뭘까요? 감탄사입니다. 아이고는 이제 놀람이나 느낌이나 감정이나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품사이기 때문에 감탄사가 되고요. 순영아, 저 하늘에 떠있는 것이 무엇일까? 라고 했을 때 이 순영아를 잘 보세요. 자, 순영은 고유 명사죠. 그 다음에 아는 뭐냐면 호격조사예요. 호격조사는 우리가 조사할 때 격조사에서 배우는 건데 부를 호자, 누군가를 부르는 조사라고 해서 호격조사가 되고, 자, 여기서 순영이라는 체언, 뭐 고유명사 플러스 아라는 호격조사가 결합된 형태입니다. 분명 이게 품사로만 보면 두 가지 형태가 나오지만 문장에서는 순영 아 자체는 어떤 성분이다? 독립적으로 쓰이는 성분이기 때문에 독립어가 된다. 이렇게 보면 됩니다.
그 다음에 수필은 그 쓰는 사람을 가장 솔직히 나타내는 문학 형식이다. 그러므로 수필은 독자에게 친밀감을 준다라고 했을 때 여기서 그러므로도 한번 집중을 해주세요. 그러므로는 이제 접속사인데 이 접속 부사를 독립어로 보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다음에 이제 쉼표가 돼 있기 때문에요. 자, 그래서 아, 이렇게 우리가 독립어의 성분에 대해서 배울 수가 있고, 자, 그 다음을 보세요. 독립어가 이런 경우도 이제 독립어가 되는데요. 할아버지 이리로 와 주십시오. 청춘, 이 얼마나 좋은 말인가. 이와, 이와 같은 문장을 봤을 때, 자, 할아버지여, 할아버지시여, 뭐 이런 식으로 어, 할 수 있지만 어, 여기서 호격조사가 생략이 된 거죠. 그래서 여기서는 할아버지 이리로 와 주십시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 이거는 어, 품사로는 이제 체언, 그 다음에 명사지만 여기서는 독립어로 쓰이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청춘, 이 얼마나 좋은 말인가. 자, 청춘도 마찬가지로 이제 명사죠. 근데 여기서는 이제 쉼표가 붙어서 이제 독립적인 성분으로 구분이 되기 때문에 여기서는 독립어입니다. 그래서 품사랑 문장 성분은 항상 다르다는 점 꼭 기억을 해주세요. 자, 그러면 아까 호격조사를 얘기를 했는데 호격조사 같은 경우는요, 아하고 야는 그 자음 모음에 따른 어, 이 형태입니다. 어, 준순아, 도리야 이렇게 어, 받침이 있으면 아, 받침이 없으면 야가 되죠. 그 다음에 여와 이시여도 마찬가지예요. 주여 할 때는 받침이 없기 때문에 여, 그 다음에 주님이시여 할 때는 받침이 있기 때문에 이시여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호격조사 이 부분도 이제 한번 격조사에서 배웠던 걸 이제 복습을 하면 됩니다. 오늘 문장 성분은 여기까지고요. 이제 그 문장 성분을 다 배웠어요. 그래서 여러분이 한 번 더 앞으로 돌아가서 주어부터 시작을 해서 주성분, 부속성분, 독립성분까지 한번 복습을 하면 더 효과적인 학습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여기까지고요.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